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은 누콜 매트리스 3종 좀 비교하는 영상인데요. 저희가 실제로 뭐 매장에 방문하시는 고객님들이나 아니면 온라인이라든지 이제 문의글 중에 가장 많은 게 이 매트리스 3개가 어떤 게 다르냐, 어떻게 해서 이렇게 금액 차이가 나냐, 누웠을 때 뭐 제일 딱딱한 게 뭐냐, 부드러운 게 뭐냐, 이런 걸 좀 많이 질문을 주셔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조금 일부 답변이 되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조금 찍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비교 설명이다 보니까 비교에 초점을 맞춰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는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레스피레 매트리스부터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레스피레 매트리스는 열어보시면 보이시죠? 누콜은 하얀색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소프트 타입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콜이 한 종류가 이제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나머지 부분은 한 35kg 정도 되는 고밀도 폼이 들어가 있고요. 누콜이 들어간 부분은 이렇게 좀 소프트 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퍼를 봐주셔야 되는데 고마르코 매트리스의 특징이 이제 열리는 매트리스라서 일단 이게 지퍼로 열리기는 해요. 따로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타입은 아니고 그냥 열어서 내부를 보시거나 뭐 통풍이 되거나 하는 부분이 있고요. 두께가 보이시죠? 이렇게 막 두껍지는 않아요. 메모리 폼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약간 좀 푹신푹신한 느낌? 엣지가드라든지 폼으로 가려져 있어서 보이지는 않지만 내부에 이제 포켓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요. 레스피레는 오픈형이지만 토퍼가 뒤집어서 쓸 수는 없다. 토퍼가 조금 비교적 얇아요. 안에 누콜이 소프트 타입만 들어가 있고 하단부에 포켓 스프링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중간 등급인 어댑트인데요. 내부를 또 보셔야 돼요. 아까 레스피레는 소프트 하나만 있었는데 이제 어댑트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보셔도 소프트 타입이랑 미디움 타입, 그러니까 하얀색 누콜이랑 파란색 누콜, 누콜은 이렇게 두 종류가 들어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제 35kg짜리 이제 뭐 고밀도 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레스피레가 한 종류였다면 저기 어댑트는 두 종류가 들어가 있고 토퍼를 보여드릴 건데요. 토퍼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고 열어볼 수 있어요. 다만 레스피레는 그냥 열어보는 거였다고 하면은 어댑트 같은 경우는 양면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사계절용 면이 있고 보시면 PCM fabric, 온도 조절이 가능한 약간 시원한 소재 테크노 프레쉬 패브릭이 있어서 계절에 맞게 뒤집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이제 reversible fabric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토퍼 두께 자체도 이제 레스피레보다 조금 더 두툼해요. 여기만 보셔도 약간 이렇게 볼륨감이 살아있고요. 눌렀을 때도 폭신폭신한 느낌? 토퍼 자체에도 레스피레보다는 훨씬 더 많은 레이어층이 이렇게 있어서 토퍼가 더 부드럽고 두껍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하단부가 지금은 뭐 보이지는 않지만 어댑트에는 스프링이 따로 들어있진 않습니다. 오직 그냥 폼, 아주 다양한 종류의 폼으로만 채워 넣어서 구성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중간 등급 어댑트.
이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으로 한번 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프리미엄인데, 프리미엄은 일단 뭐 외관만 보셔도 조금 다른 게 느껴지시죠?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일반 폼이 없어요. 그냥 누콜로만 채워져 있다, 프리미엄은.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종류예요. 화이트, 이제 블루, 레드인데, 그래서 결국 medium, soft, firm 세 종류의 누콜로만 채워져 있다. 아까도 토퍼 말씀을 드렸는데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토퍼 두께 자체가 달라요. 토퍼만 해도 이 정도 두께이거든요. 그리고 너무 토퍼가 두껍다 보니까 당연히 지퍼가 아니고 약간 이렇게 커버 자체가 뒤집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토퍼에만도 한 10종 이상의 레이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겉에 원단 패브릭은 어댑트랑 똑같아요. 그래서 일반 사계절용 포근한 느낌의 패브릭이 있어서 상단부에 약간 메모리 폼으로 마감을 했고요. 여기는 아까 어댑트랑 동일하게 테크노프레쉬 패브릭, 이제 PCM textile인 거죠. 좀 시원하게 온도 조절이 자동으로 되는 그런 패브릭입니다. 패브릭 토퍼에 쓰인 패브릭 자체는 어댑트랑 동일하지만 어댑트랑 딱 보셔도 토퍼 두께 차이가 엄청 나거든요. 여기 하단부에 프리미엄도 아주 다중의 뭐 폼 레이어와 스프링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스프링이 프리미엄이랑 뭐 레스피레에는 내장이 되어 있고 어댑트에는 이제 폼으로만 이루어져 있다. 따로 스프링은 내장되어 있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트리스 3종 중 제일 딱딱한 매트리스는 뭐예요?
일단은 소비자분들이 실제로 그럼 나는 좀 부드러운 매트는 싫은데 아니면 좀 딱딱한 거는 싫은데 하시면서 어떤 게 좀 제일 하드하냐, 일단 제일 소프트한 건 사실 프리미엄이에요. 제일 하드한 타입이 사실 레스피레거든요. 열어가지고 설명을 이렇게 좀 해드리다 보면은 소프트 타입만 들어가 있다고 했는데 제일 부드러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레스피레가 제일 하드해요? 이렇게 좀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 다음에 좀 부드러운 게 어댑트, 제일 중간이고요. 제일 소프트한 게 프리미엄이에요. 안에 누콜은 결국은 펌이 들어가 있는 거는 프리미엄밖에 없는데 왜 프리미엄이 제일 부드럽냐 하시는데 답은 사실 토퍼에 있어요. 누웠을 때 가장 먼저 약간 느껴지는 거, 그리고 내 몸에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게 이 토퍼인데, 레스피레가 토퍼가 좀 제일 얇아요. 얇다 보니까 가장 좀 하드하다고 느껴지고요, 누웠을 때. 그렇다고 막 엄청 딱딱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누콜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신체 굴곡에 맞게 지지는 해주면서도 가장 토퍼가 얇기 때문에 이 저희 누콜 매트리스 3개 중에서는 가장 단단한 타입이다. 부드러운 매트리스를 싫어하시는 분들, 아니면 나는 그냥 좀 단단한 타입의 매트리스가 좋아 하시는 분들, 성장기 자녀, 고등학생이나 중학생 정도 되는 학생들이 쓰기에도 사실은 레스피레 매트리스 같은 경우가 상당히 좋아요, 누웠을 때. 그 다음에 어댑트를 보시면 딱 토퍼가 중간 정도 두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살짝 앉아만 봐도 토퍼가 약간 제 몸에 반응하면서도, 그래서 누웠을 때 이 토퍼 상단에 메모리 폼이 이렇게 쫙 깔려 있다 보니까 내 몸에 이 토퍼 상단부가 반응을 한다. 그래서 요게 좀 미디움 정도. 너무 푹 꺼지지도 않고 너무 소프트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은 이런 미디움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근데 프리미엄 사실 제일 소프트해요. 왜냐하면 토퍼 자체가 가장 두껍고 가장 약간 부드러운 느낌? 토퍼가 사실은 되게 두껍고 부드럽기 때문에 이게 소프트하다라고 제일 말씀을 드려요. 일반적인 메모리 폼처럼 막 몸이 이렇게 가라앉거나 그러는 건 아니고요. 하단부에서 누콜이 뭔가 뻐근한 부분 하나 없이 지지를 해주면서 토퍼에서 부드러움을 잡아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비싼 프리미엄 매트리스가 가장 좋은 건가요?
비싼 게 제일 좋은 거냐, <laughs> 이제 비싼 거로만 추천을 하는 건 아니냐라고 하는데, 매트리스라는 거는 정답이 없어서 사실은 누워서 체험을 해보셔야 돼요. 고객님들마다 취향이 다 다르고 수면 습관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답이 없다, 체험을 해보셔라. 그래서 실제로 저희 상담해보면 고객님들 중에서도 프리미엄 누우면 너무 좋은데 이거는 좀 너무 부드러운 것 같아 해서 어댑트로 하시는 분도 있고요. 금액이나 뭐 사양보다는 내 몸에 맞는 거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 누콜 시스템의 장점, 이 누콜이 컴포트 존에 배치가 돼서 내 몸을 지지해주는 게 있어서 기본적으로 다른 매트리스보다는 내 몸에 잘 맞춰지는 게 있긴 하거든요. 고객님들이 누웠을 때 편안하게 느껴지는지, 어떤 게 내 취향인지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이제 외관만 보셔도 차이가 사실은 명확한 모델이에요. 이 세 가지가 레스피레, 어댑트, 프리미엄 세 종류인데 두께부터가 일단은 제일 낮고 중간, 두껍고 이 차이가 있고요. 누콜을 사용한 것에도 약간은 차이가 있고요. 레스피레부터 보면은 누콜 소프트만, 누콜 소프트, 미디엄 두 종류의 누콜, 그리고 프리미엄은 누콜로만 채워진 매트리스다. 토퍼도 레스피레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오픈형 토퍼, 가장 얇았죠 두께가. 그리고 어댑트 같은 경우는 오픈형이면서 양면으로 사용 가능한 토퍼고요. 두께가 중간 정도 된다. 그리고 프리미엄은 열리면서 양면으로 사용 가능한 토퍼인데 가장 두께가 두껍죠. 이제 10중 레이어 이상으로 완성된 토퍼이기 때문에 가장 두껍고요. 매장이나 백화점이나 방문을 하셔가지고 누워보시고 체험을 해보신 다음에 결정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단순히 이제 스펙 차이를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